안녕하십니까. 충남모바일방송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십이월 칠일 토요일 충남신문사에서는 충남신문 자문위원회 주관으로 천안시 원성동 진양마당 이 층 대연회장에서 칠십여 명의 충남신문 가족들이 모인 가운데 송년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일부 행사는 자문위원회 이영학 사무국장의 사회로 충남신문 윤광희 대표의 인사와 직원 소개, 진수곤 자문위원장, 장영기 후원위원장, 안주형 시민기자 본부장의 인사와 각 단체 소개 후 필리핀 난민돕기 후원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공주대학교가 팔 년 동안 끌어오던 교명 변경을 지난 시월 현행대로 유지키로 투표로 결정한 것에 대해 천안시의회와 천안발전의 공주대 교명 변경 추진위원회는 천안지역 열네 개 사회단체와 함께 십 일 시청 브리핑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교명 변경이 될 때까지 범시민운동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시의회와 사회단체장들은 천안 시민의 강력한 의지를 중앙부처에 전달하기 위해 오는 이십사일 교육부와 공주대학교 앞에서 연이어 집회를 열고 교명 변경의 확고한 의지를 전달키로 했습니다. 이들은 특히 교명 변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천안공과대학으로 분리 환원하는 운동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민주당 양승조 최고위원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선친 답습 발언과 관련된 파장이 날로 커지며 전국을 혼돈 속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십 일 천안시 규탄대회를 원성동 충남도당에서 연대 이어 십이 일 천안시 신부동 신세계백화점 앞 광장에서 이인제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양 최고위원의 발언을 규탄하는 집회를 갖는 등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천안시 삶의 질에 대한 전체적인 만족도가 여성은 구십사 점 육 퍼센트, 남성은 구십 점 삼 퍼센트로 매우 높은 것으로 분석됐지만 대부분 지리적 여건에 따른 것으로 실질적 도시 인프라 확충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일 단국대 학생회관에서 열린 위례시민포럼 삼 차 정책토론회의에서 김황배 남서울대 교수는 시민의 삶의 질 만족도 평가 및 정책과제 주제 발표를 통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 토론자로 참석한 김영수 천안시의회 부의장은 시민들의 삶의 질에 대한 평가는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져야 하겠지만 특히 시민들이 절실해하는 부분에 대한 향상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다며 시정도 시민들의 요구에 따른 정책과제를 우선시해 예산 및 정책 추진에 반영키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홍문표 국회의원이 십이월 십일 오전 열 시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장에서 국정감사 엔지오 모니터단으로부터 이천십삼 년도 국정감사 우수 국회의원상을 수상했습니다. 홍문표 의원은 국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선정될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말하며 국정감사에서 지적한 사항이 반드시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앞으로도 농어촌 농어민이 잘 살아야 대한민국이 강한 나라가 된다는 정치 소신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류창기 전 천안교육장이 학생 행복론을 기치로 십 일 내년 지방선거 충남교육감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류 전 교육장은 이날 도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학생이 행복한 충남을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학생이 행복하면 가정이 행복하고 가정이 행복하면 학교와 사회가 행복하다는 기본 신념을 바로 세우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그동안 교육계 출신 교육감 출마 예정자들이 사범대 출신이란 점에서 류 전 교육감은 비사범대 출신이란 점이 눈에 띕니다. 씨씨에스 클럽은 지난 십 일 회원들이 모금한 쌀 오십 포를 어려운 이웃에 사용해달라며 천안시에 기탁했습니다. 충청 천안을 사랑하는 모임을 뜻하는 씨씨에스 클럽은 지난 이천구 년 삼월에 창립된 순수 민간 봉사단체로 백이십여 명의 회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년 쌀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해오고 있습니다. 충남도교육청은 교육부가 개최하고 학교 교육 최고의 명예로 평가받고 있는 전국 백 대 교육과정 우수학교 선정에서 공주 의당초와 천안 새샘중이 초등학교 및 중학교 부문에서 각각 전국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최우수 학교로 선정된 의당초, 천안 새샘중, 천안 업성고는 십사 일부터 시작되는 인도네시아 한국학교 방문 홍보활동에 참여하며 이중 일 위 학교인 의당초와 천안 새샘중은 학교 운영 사례를 해외 학교에 발표하게 됩니다. 가족 친화 경영에 앞장서온 천안 지역 네 개 기업체가 정부의 가족 친화 경영 우수기업 인증을 받고 이 가운데 한 개 기업체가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천안시에 따르면 구 일 서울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여성가족부가 주최한 가족 친화경영 우수기업 인증 수여 및 포상식에서 스테코 주식회사와 주식회사 상영, 주식회사 현보, 유니젠이 우수기업 인증을 받았으며 스티코 주식회사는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 시민문화여성회관이 하반기 교육을 마치고 십 일 수료식과 함께 작품 발표회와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수강생 천사백구십칠 명이 수료증을 받고 삼백구십육 명이 교육개근상을 받은 이날 수료식에서 식전 행사로 포크기타반의 고요한 밤을 시작으로 사물놀이, 한국무용, 동화구연지도, 하모니카, 벨리댄스반에서 교육기간 동안 배우고 익힌 내용을 다채롭게 공연하였습니다. 충남도는 이천십삼 년 자랑스러운 충남인상 공적심사위원회를 열고 문화, 예술, 체육 분야의 나태주 씨를, 농어업 분야에는 소진담 김종천 씨를, 지역경제 분야에는 정근서 씨를, 사회봉사 분야에는 임동규 씨를 수상자로 각각 선정했다고 십이 일 밝혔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제정된 자랑스러운 충남인상은 각 분야에서 지역 발전과 명예를 드높인 도민에게 수여하는 충남 최고 영예의 상으로 이천십삼 년 수상자에 대한 시상식은 오는 삼십일 일 도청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난치성 백혈병을 앓고 있는 천성중학교 삼 학년 임민순 학생의 안타까운 사연이 알려지면서 학교 학생회를 중심으로 성금 모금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경 임민순 학생은 갑상선 이상으로 병원을 찾았다가 림프성 백혈병이라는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천안시 성거읍 소재 삼곡마을에서는 십일 일 농촌 지역의 연료비 절감을 위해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으로 시행된 농촌 엘피지 배관망 시범사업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엘피지 배관망 시범사업으로 기존 용기 엘피지 사용에 비해 연료비가 삼십 퍼센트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며 용기 배달 방식이 아닌 소형 탱크에 저장된 연료를 계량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과 안정성도 대폭 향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나사렛대학교는 이천십사 년도 정시 모집을 통해 가군 삼백육십사 명, 다군 오십육 명 등 총 사백이십 명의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대부분의 인원을 일반 전형으로 선발하게 되며 특별 전형은 농어촌 학생과 특성화 고교 출신자, 특수교육 대상자 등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김지철 충남도 교육위원은 방사능 안전학교급식 식재료 사용 조례 제정 토론회를 십이월 십삼 일 세 시에 농업경영인회관 엔지오센터 오 층에서 개최했습니다. 중부권을 대표하는 휴양지 테딘 패밀리 온천 스파가 겨울 시즌을 맞이하여 눈썰 매장과 비축제를 오픈합니다. 노성범 테딘 온천스파 대표는 테딘 온천스파에 오면 온천스파와 눈썰매뿐만 아니라 비축제, 로보스토리 전시회, 호텔급 객실과 아기자기한 캐릭터 테마룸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며 국내 최초로 워터파크 시설물을 이용한 눈썰매장을 개장하는 등 테딘 온천스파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으로 중부권 최대 워터파크의 명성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셋째 주 충남 모바일 방송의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